끓고 있는 육수에다가 밥 쌀을 넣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. 자, 자신 있게 확 넣어버리네.
박순자 도전자가, 예.
연습을 많이 해보셨으니까 밥물 감량한 대로 그냥 딱 해버리신 거예요, 자신 있게.
어우, 잘 됐어. 너무 잘 됐어요. 찰기도 있고 윤기도 있고 고소한 맛이 나는 그런 밥이에요.
야, 비빔밥 재료 준비하는 거 보세요.
예. 아, 삼십 가지라 그랬잖아요.
예. 진짜 전주 비빔밥은 눈, 눈으로 먹는 비빔밥이에요. 아, 묵이 아직 덜 됐네.
오! 아, 그래요?
묵이 안 굳었어요, 지금 보니까.
네네. 아.
황포묵이 끝까지 굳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황포묵을 포기하게 된 거죠.
육수 나온 거 어디 있어요? 여기, 이거? 은행 엄마 은행만 여기 얹으시면 돼요. 응. 빨리 하셔야 돼.
이제 남은 시간은 일 분입니다. 일 분! 일 분!
과연 전라북도는 무사히 전주 비빔밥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?
이번에는 전라북도의 음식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된 음식을 갖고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
두 팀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아야지만 짱전을 면할 수 있다고 친다면은 음, 어제 육수가 중요할 것 같아요.
전라북도는 소의 사골 육수로 한 상을 차렸는데요. 육수로 지은 밥에 삼십 가지 이상의 고명을 얹어 화려함이 돋보이는 전주 비빔밥을 완성했습니다.
전주 비빔밥을 만들어 주신 거죠?
네.
네. 여기 들어간 그 재료가 몇 가지나 되는 거죠?
네, 양념까지 다져놓은 거까지 삼십 가지 이상 들어갔습니다.
아, 예.
짧은 시간에 이 비빔밥 재료 다 만드셨다는 것 자체만 해도 대단하신 거예요.
네네.
사골 육수로 밥을 지은 비빔밥의 맛 정말 궁금합니다.
음, 맛있네.
그래서 자신감이 어깨가 막 쭉 올라가는
옛날부터 우리는 비빔밥 하면 콩나물밥도 육수에다 밥을 했어요. 육수에다가 밥을 지면 고실고실하면서 윤기가 있으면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장시간 끓인 보람이 있으시네요. 정말 맛있었습니다.
어, 밥 맛있네. 육수로 한 밥이 확실히 전주비빔밥의 특징이기도 하지만 비빔밥 자꾸 먹게 만드는 것도 사실 고명도 중요했지만 밥 자체가 맛있으니까 자꾸 떠먹게 되고 <laughs> 좀 아쉬운 거는 아쉽게도 황포묵이 여기 싹 한 가닥만 가 있었으면 그걸 뚝뚝뚝뚝 잘라서 같이 비벼서 이렇게 뻑뻑할 때 황포묵이 싹 같이 넘겨주는 그게 부족한 아쉬움이 좀 있었고요. 정말 맛있는 비빔밥이고 정말 맛있는 떡갈비탕이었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.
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지적받은 거에 대해서는 인정이 되더라고요.
그래도 끝장전은 우리는 안 갈 것 같아.